만약 내가 당신에게 티베트의 심장부에서 온 조용한 메시지가 달라이 라마의 깊은 명상 중에 기록되었고 이 메시지가 직접적인 말로는 결코 표현되지 않았지만 한국의 운명에 대한 미묘하지만 깊은 경고를 담고 있다고 말한다면 당신은 귀를 기울이겠습니까? 아니면 산과 바람 사이로 속삭이는 그 부름을 무시한 채 당신의 삶을 그냥 계속 살아가겠습니까? 숨을 쉬십시오. 지금부터 드러날 것은 정치적 연설도 아니고 흔한 추측도 아닙니다. 이것은 영적인 소환입니다. 시간조차 굽히는 듯한 드문 갈림길 중 하나이며 과거와 현재, 미래가 한 스승의 평온한 눈빛 속에서 만나는 지점입니다. 달라이 라마가 가장 최근의 비공개적인 등장 중 하나에서 한국에 대해 직접적으로 언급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의 제자들, 승려들, 그리고 그의 가르침을 연구하는 학자들은 그가 천천히 서두르지 않고 묘사한 일련의 비전을 보고했습니다. 마치 아직 도래하지 않은 시대의 장면들을 이야기하듯 말입니다. 그 비전들 중에는 단절의 상징, 전통과 갈등 사이에 나뉜 땅, 심판에 둘러싸인 외로운 지도자, 그리고 한 날짜가 있었습니다. 칠월 일일. 티베트 문화에서 날짜는 단순한 달력 속 숫자가 아닙니다. 그것들은 진동의 문입니다. 보이지 않는 것이 보이는 것을 건드릴 수 있도록 열려있는 창입니다. 그리고 칠월 일일은 끝이 아니라 시작으로 표시되었습니다. 순환입니다. 오직 깨어있는 자들만이 다가올 것을 인식할 수 있는 문턱입니다. 이 맥락에서 한국은 평범한 장소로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영적인 수렴점으로 나타납니다. 현대성에도 불구하고 깊은 상처, 해결되지 않은 이중성, 물질적 진보 이상을 갈망하는 본질을 지닌 국가입니다. 메시지를 해석한 승려들에 따르면 달라이 라마는 갈라진 땅 위를 걷는 인물을 보았다고 합니다. 분열과 갈등의 상징. 그리고 그 인물은 그 민족의 상처를 반영하고 있었습니다. 이 남자, 학자들에 의해 이재명으로 확인된 그는 단지 정치인이 아닙니다. 그는 거울입니다. 원형입니다. 한 국가가 치유해야 할 모든 것의 상징입니다. 누군가에게는 사랑받고 다른 이에게는 비판받는 그는 단지 결정이 아닌 집단적 카르마를 대표합니다. 달라이 라마는 그를 판단하지 않았습니다. 단지 그를 보았을 뿐입니다. 불교 전통에서 우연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신호가 있을 뿐입니다. 그리고 그 신호들은 최근 강하게 쌓여가고 있습니다. 당국의 불편한 침묵, 유령처럼 나타났다 사라지는 스캔들들, 논쟁을 넘어 심연이 되어버린 이념적 분열, 그리고 설명하기 어려운, 그러나 모두가 어렴풋이 느끼는 무언가가 곧 일어날 것 같은 감각. 아무도 큰 소리로 말하지 않아도 말입니다.
지금 이 자리에 있는 당신은 내가 말하는 바를 알고 있습니다. 이 조용한 불안함, 무언가 다른 것이 공기 중에 있다는 직감. 어쩌면 이 메시지가 당신에게 전해지고 있는 이유는 어딘가에서 이미 당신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이미 베일 뒤에 있는 것이 언론이 보여주는 것, 지도자들이 말하는 것보다 훨씬 크다는 것을 느꼈기 때문입니다. 티베트 승려들이 묘사한 비전에서 칠월 일일은 지점의 날로 나타납니다. 보이지 않는 힘들이 정렬되는 날입니다. 달라이 라마는 재난이나 비극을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계시를 말했습니다. 보이지 않는 것이 더 이상 무시될 수 없게 되는 순간을, 한국 민중의 영적 에너지가 시험받는 때를, 감추어졌던 것이 드러날 때를 처벌을 위해서가 아니라 변화를 위해서. 그의 제자들에 따르면 달라이 라마는 어떤 나라에서는 변화가 힘으로 오는 것이 아니라 명료함으로 온다고 말했으며, 그 명료함은 국민이 거울을 들여다보고 오랫동안 외면해왔던 것을 인식할 때 생긴다고 했습니다. 이 변화의 무게를 짊어진 인물은 부당하게 판단받을 것입니다. 그러나 역설적으로도 많은 이들이 그를 통해 통과할 수 있는 문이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은 그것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통과에 대해, 정치 너머에 영성이 있다는 것을 이해하는 것, 위기의 이면에 배움이 있다는 것, 이름 뒤에 온 나라가 치유를 외치고 있다는 것을 깨닫는 것입니다. 이제 준비하십시오. 이제부터 펼쳐질 것은 눈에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이 만나는 영역을 통과하는 여정입니다. 그리고 모든 것은 하나의 단순한 질문으로 시작됩니다. 만약 칠월 일일이 이미 오래전에 예언된 날이라면, 이 드문 침묵과 명상의 수행 중 달라이 라마를 따랐던 승려들에 따르면 그 순간에 드러난 것은 일반적인 예언이 아니라 일종의 암호화된 메시지였습니다. 마치 시간 자체가 한 사람의 의식 앞에서 잠시 굽혀지는 듯한 느낌. 그가 말한 말들은 직접적이지 않았지만 현장에서 모든 이들이 느낀 에너지는 분명했습니다. 무언가가 다가오고 있었다. 그리고 그것은 동쪽에서 태어날 것이었습니다. 오래된 전통과 현기증 나는 현대성 사이에서 균형을 잡고 있는 땅에서 한국은 이름으로 지목된 것이 아니라 에너지적 특성으로 인식되었습니다. 단절의 흔적이 남아있는 나라, 분열과 전쟁, 그리고 재건의 기억을 지닌 민족, 정체성을 끊임없이 추구하는 사회, 자주 극단을 오가며 자긍심과 자책 사이, 신앙과 회의 사이, 여전히 피를 흘리는 과거와 아직 드러나지 않은 미래 사이를 항해하는 나라. 명상 중 전해진 바에 따르면 달라이 라마는 영혼을 알아보지 못한 채 사람들이 들여다보는 금이 간 거울에 대해 말했으며, 이어서 머지않아 그 거울이 땅에 떨어져 산산조각 나고 그 조각들이 온전한 거울보다 더 많은 것을 드러낼 것이다 라고 언급했습니다. 겉보기에는 단순한 이 문장은 영적 해석자들에 의해 은밀한 경고로 간주되었습니다. 한국이 물질적이 아닌 인식의 붕괴 지점에 가까워지고 있다는 것.
불편하지만 필연적인 깨어남이 다가오고 있다는 것. 바로 이 지점에서 이재명이라는 인물이 영적 원형으로서 등장합니다. 영웅도 악인도 아닌 존재로, 반영으로서, 매개로서, 판단과 모순의 무게를 짊어짐으로써 원하든 원하지 않든 아직 치유되지 않은 집단적 상처를 드러내는 자로서 그의 이름은 정치의 모든 구석에서, 뉴스 헤드라인에서, 광장에서, 가족 간의 긴장된 대화 속에서, 거리의 시위 속에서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쩌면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사람이 아니라 그가 상징하는 것입니다. 불교 철학에서 특히 달라이 라마의 가르침을 따르는 티베트 계열에서는 특정 지도자들이 우연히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믿습니다. 그들은 집단적 필요에 의해 부름을 받는 자들입니다. 단순히 투표로 선출된 것이 아니라 민중의 의도, 고통, 희망이 에너지적으로 결합되어 끌어낸 존재입니다. 이들은 살아있는 거울이라 불리며 자신도 모르게 한 세대 전체의 갈등을 체현하는 이들입니다. 이재명은 이 맥락에서 몇몇 불교 스승들에 의해 교차점에 놓인 인물로 간주됩니다. 그는 동시에 변화에 대한 열망과 미지에 대한 두려움을 상징합니다. 그는 민중의 분노를 짊어지는 동시에 그들의 영적 취약성을 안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러한 유형의 인물이 주기 전환의 시기에 중심적인 판단의 대상으로 정치적일 뿐만 아니라 업적인 의미에서 떠오릅니다. 칠월 일일, 명상에서 언급된 이 날짜는 단순히 한 달의 시작이 아닙니다. 티베트인들, 힌두교도들, 심지어 고대 한국의 몇몇 전통에서도 이 날짜는 하늘이 땅에 가까워지는 시점으로 여겨집니다. 보이지 않는 결정이 현실에 강하게 영향을 미쳐 구조를 흔드는 시점입니다. 아시아 음력 달력의 연구자들은 이 날짜가 아샤다의 시작과 일치한다고 말합니다. 이는 강렬한 영적 정화와 계시로 특징지어지는 주기입니다. 예언의 관점에서 깨어남은 결코 편안하게 찾아오지 않습니다. 그것은 베일을 찢고 익숙했던 기준을 잃으며 자신의 그림자와 마주하는 것을 요구합니다. 승려들이 믿기로는 바로 이러한 일이 벌어질 것이라고 합니다. 조용한 붕괴의 일종으로 커튼 뒤에 있던 것이 마침내 드러나는 순간, 언론의 스캔들이 아닌 민중의 진동 변화에 의한 것입니다. 무언가 집단적으로 느껴지고 점점 강해지며 결국 무시할 수 없게 되는 감정. 달라이 라마가 드러낸 비전에는 상징적인 이미지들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안개에 휩싸인 다리, 중앙이 갈라진 사원, 방향 없이 걷는 군중, 그리고 멀리서 울리는 북소리, 귀환의 부름처럼. 그리고 그 이미지들 사이에는 보이지 않는 불에 둘러싸인 동방의 통치자가 금이 간 거울을 바라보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은유들은 단순히 시적인 표현이 아닙니다. 그것들은 달라이 라마와 같은 영적 스승들이 직접적으로 말할 수 없는 진실을 전달하기 위해 사용하는 영적 언어의 일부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상징들은 한국이 결국 자신의 모습을 직면해야 할 순간을 가리킵니다. 투표함 속에서가 아닌, 법률 속에서가 아닌, 집단의 영혼 속에서. 어쩌면 그래서 이 메시지는 공개 연설이 아닌 침묵 속에서, 명상 속에서, 속삭임 속에서 전해졌는지도 모릅니다. 달라이 라마가 직접 말했듯이 어떤 진실은 귀로 들을 수 없습니다. 오직 의식으로만 들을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통과입니다. 눈에 보이는 것이 신뢰할 수 없고 보이지 않는 것이 더 이상 무시될 수 없는 보이지 않는 길. 그리고 이 여정 속에서 모든 시민, 당신도 포함하여 하나의 선택을 짊어집니다. 어떤 이름을 지지하거나 반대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에게 묻는 것입니다. 나의 어떤 부분이 아직 잠들어 있는가? 그리고 이 공적인 인물이 나에게 나 자신에 대해 무엇을 보여주는가? 스승들에 따르면 한 국가가 새로운 순환의 문턱에 있을 때 그 지도자들은 집단 무의식의 반영을 짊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 주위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은 어떤 방식으로든 사회가 내부적으로 아직 직면하지 못한 것들의 거울이 됩니다. 어쩌면 그래서 칠월 일일이라는 날짜가 지정된 것일지도 모릅니다. 끝이 아니라 진실의 시작으로. 그리고 진실은 우리 모두가 알다시피 거의 언제나 흔들림 없이 찾아오지 않습니다. 그 깊은 침묵의 순간 달라이 라마가 명상을 멈추고 돌이킬 수 없는 지점으로 향하는 땅에 대해 말했을 때 현장에 있던 승려들 사이에서 무언가가 변했습니다. 공기는 더욱 무거워졌고 늘 평온했던 스승의 눈에는 이례적인 중압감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는 어떤 이름도 지목하지 않았고 고대의 예언자처럼 예측을 내놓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날 아침 그가 묘사한 이미지들은 유리방 안에 천둥소리처럼 울려 퍼졌습니다. 승려들의 구전 기록에 따르면 그는 빛과 그림자에 둘러싸인 한 남자가 거울로 된 다리를 걷는 모습을 보았다고 합니다. 그의 발걸음 하나하나가 그 자신뿐 아니라 한 나라 전체에 숨겨진 무언가를 드러내고 있었습니다. 그의 앞에는 안개가 다가올 것을 가리고 있었고 그의 뒤에는 말없이 따르는 군중이 있었습니다. 그 남자 때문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운명에 함께 이끌리는 듯한 모습이었습니다. 승려들은 이미지를 집단의 거울을 건너는 자라 불렀습니다. 그리고 이재명을 둘러싼 사건들과 그 이미지들이 겹치면서 연구자들은 점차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논란의 중심에 서 있고 그렇게 드러나 있으며 그렇게 판단받는 그가 어쩌면 우연히 그 자리에 있는 것이 아닐 수도 있다는 것을, 그의 존재가 중심이 아니라 통로일 수도 있다는 것, 한 나라의 고통, 모순, 절규, 희망이 그 안에 농축되어 있는 용기처럼 넘쳐흐르는 그릇처럼. 이러한 강렬함은 그래서 설명될 수 있습니다.
왜 그의 이름이 극단적인 반응을 이끌어내는지. 사랑과 증오, 신념과 회의, 정의를 외치는 함성과 몰락을 경고하는 고함. 그가 말하는 한마디, 그가 하는 제스처 하나, 그가 지키는 침묵 하나하나에 정치 이상의 집단적 기대가 담겨 있습니다. 그것은 영적인 것이며 그렇기에 더 위험합니다. 한 민족이 구원이나 몰락을 한 사람에게 투영할 때 그것은 더 이상 선거가 아니라 우주의 심판이 됩니다. 전해진 이야기들에 따르면 달라이 라마는 불타는 도시의 중심에서 부서진 심장을 언급했다고 합니다. 승려들은 이것을 한국이 상징적으로 겪고 있는 불꽃, 분열의 불, 감정적 소진의 불, 의미를 찾기 위한 열망의 불로 해석했습니다. 이 도시란 물리적인 장소가 아니라 집단의 마음입니다. 그리고 이 불은 파괴적인 것이 아니라 정화의 불입니다. 그리고 불이 금이 간 거울에 다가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그 거울은 깨집니다. 그리고 그 뒤에 있던 것이 드러납니다. 그리고 지금 한국의 거울 너머에 있는 것은 오래된 고통입니다. 분단에서 비롯된 아픔, 과거를 잊으려는 조급함, 상처를 외면한 채 현대화로 달려간 흔적들. 새로운 지도자의 모습은 그 순간 점화의 지점으로 떠오릅니다. 그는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금이 간 틈 위를 밟는 자입니다. 그래서 칠월 일일은 폭발의 상징이 아니라 내면의 단절을 뜻하는 날이 됩니다. 알람도 없고 뉴스도 없지만 무언가가 부서질 것입니다. 무언가가 조용히 드러날 것입니다. 겉보기에 모든 것이 그대로인 듯해도 모든 것이 변했다는 인식, 바로 그것이 찾아옵니다. 이것이 바로 이 순간을 신성하면서도 두렵게 만드는 이유입니다. 티베트 승려들에 따르면 드러나는 것은 단지 한국의 정치적 운명이 아닙니다. 그것은 집단적 카르마입니다. 선택되지 않은 선택들의 결과, 억눌린 감정들, 외면된 진실들의 결말입니다. 그리고 이 카르마가 하나의 육체, 즉 지도자를 만났을 때 그것은 전면적으로 드러나게 됩니다. 연구자들이 말했듯이 이재명은 단지 선택된 존재가 아닙니다. 그는 소환된 자입니다. 그리고 당신은 이렇게 물을 수 있습니다. 누가 그를 소환했는가? 시간입니다. 주기입니다. 심지어 자신도 모르게 변화를 갈망한 민중의 집단적 의식입니다. 그리고 변화란 결코 편안하게 오지 않습니다. 이제 절정에 도달합니다. 우리는 더 이상 되돌릴 수 없다는 것을 깨닫기 시작합니다. 한국은 단순히 정치적 전환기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영적인 통과의례를 겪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티베트 전통에서 바라보는 칠월 일일은 이 새로운 주기의 공식적인 진입을 뜻합니다. 더 이상 환상을 품을 수 없는 주기입니다. 달라이 라마는 운명의 북이 울리기 시작하면 오직 침묵 속에서 듣는 자만이 그 부름을 들을 것이라 라고 말했다고 전해집니다.
이는 변화가 요란하게 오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그것은 영혼 속에서 옵니다. 사소한 이질감 속에서, 하루의 낯설음 속에서, 반복되는 일상의 불편함 속에서, 그리고 멈추지 않는 질문들 속에서. 이재명의 이름은 어쩌면 이 퍼즐 속 한 조각일 뿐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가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그가 일깨우는 것입니다. 그가 짊어지는 것, 선택이 아니라 운명으로서. 그가 드러내는 것, 숨 가쁘게 달리면서도 숨 쉬지 못하고, 성장하면서도 듣지 못하며, 바깥에서 찾지만 안에서만 치유될 수 있는 어떤 것을 간직한 민족의 영혼 속 무엇인가. 그리고 이제 바로 이 지점에서 당신 이 장면을 지켜보는 이가 그 통과의 주체가 됩니다. 이것은 정치에 관한 메시지가 아닙니다. 이것은 의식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 주변을 바라보며 보이지 않는 곳에서 무엇이 움직이고 있는지를 느끼는 것. 그리고 당신 역시 그 순환의 일부임을 이해하는 것. 거리에서, 결정 속에서, 판단 속에서 벌어지는 모든 일들이 결국 당신 안에서도 일어나고 있다는 사실. 금이 간 거울은 단지 한국만의 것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의 것입니다. 그리고 칠월 일일은 단지 또 하나의 날이 아닐 것입니다. 그것은 거울이 떨어지는 순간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순간이 오면 더 이상 보지 않을 수 없습니다. 사이렌은 울리지 않을 것입니다. 하늘을 가르는 섬광도 없을 것입니다. 어쩌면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모든 것이 변하는 순간조차 알아채지 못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진정한 충격은 외부 구조가 아니라 한 민족의 집단 영혼의 가장 깊은 지점에서 느껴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달라이 라마의 예언, 침묵의 베일 속에 속삭인 그 예언, 그것은 파괴에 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계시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 사이의 장막이 폭풍 전 공기처럼 얇아지는 순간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것이 핵심입니다. 그 폭풍은 바람이 아니라 명료함입니다. 수십 년간의 급박함, 경쟁, 아물지 않은 상처로 점철된 한국은 이제 가장 고통스러운 자신의 반영을 마주하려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반영에는 이름이 있지만 수많은 이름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는 단지 그 통과의 형상을 맡은 것일 뿐입니다. 티베트 승려들에 따르면 주기가 끝나는 시기에는 한 국가의 모든 에너지가 하나의 인물에게 집중되곤 합니다. 숭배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마주하기 위해서. 이재명은 그의 침묵 속에 한 세대의 절규를 담고 있습니다. 그의 과잉 속에는 한 민족의 불안을 품고 있습니다. 그의 공개된 여정 속에는 너무 오랫동안 외면되어 온 상처들이 노출되고 있습니다. 그는 죄인이 아닙니다.
그는 거울입니다. 그리고 거울이 깨질 때 피를 흘리는 것은 거울이 아니라 바로 우리입니다. 칠월 일일은 그 거울이 더 이상 붙여질 수 없음을 의미하는 순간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와 함께 무너질 것입니다. 안정에 대한 환상, 통제에 대한 환상, 중립성에 대한 환상, 억눌려온 감정들이 새어나오기 시작할 것입니다. 오래된 믿음들은 더 이상 작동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남게 되는 것은 본질입니다. 계속 잠들어 있을 것인가, 아니면 깨어날 것인가 하는 선택. 달라이 라마는 경고했습니다. 진실은 오직 그것을 그리워하는 자만을 깨운다. 그러므로 이 예언은 모두를 위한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것은 이미 알고 있는 이들을 위한 것입니다. 세상이 너무 빠르게 돌아가 정말 중요한 것을 볼 수 없게 되었음을 느낀 이들을 위한 것. 정답이 아니라 의미를 찾는 이들을 위한 것. 그리고 때로는 가장 큰 지진이 우리가 마침내 내면을 바라볼 때 일어난다는 것을 아는 이들을 위한 것입니다. 그리고 어쩌면 모든 것이 끝난 후에야 진정한 한국의 변화는 선거에서 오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그것은 공유된 침묵에서 올 것입니다. 사람들을 나누는 것이 아니라 잇는 침묵, 숨기는 것이 아니라 드러내는 침묵. 돌아갈 수는 없습니다. 예언이 우리 안에 보이지 않는 부분을 건드린 후에는 무언가가 바뀌고 무언가가 무너지고 무언가가 깨어납니다. 어쩌면 당신은 아직 이 모든 말들을 완전히 이해하지 못했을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당신의 일부는 저항하고 의심하고 질문할지도 모릅니다. 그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왜냐하면 깨어남은 한순간에 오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불편함으로 시작됩니다. 속삭임으로, 더 이상 무시할 수 없는 어떤 찝찝함으로. 달라이 라마의 조용한 메시지는 파멸을 예언하기 위해 온 것이 아닙니다. 길을 드러내기 위해 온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길 중 가장 깊은 곳은 거리나 권력의 방이 아니라 우리 각자의 마음 속에서 시작됩니다. 왜냐하면 결국 우리는 모두 이 집단적 거울의 일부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모두는 투사합니다. 우리 모두는 판단합니다. 우리 모두는 어떤 방식으로든 같은 보이지 않는 다리를 건너고 있습니다. 칠월 일일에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어쩌면 아무것도, 어쩌면 모든 것. 중요한 것은 그 사건 자체가 아니라 그것이 우리 안에서 작동시키는 것입니다. 멈추고, 듣고, 되새기는 기회입니다. 시간이 기다려주지 않으며 진정한 부름은 결코 요란하게 오지 않는다는 것을 이해하는 기회.
그것은 바로 우리가 더 이상 자신으로부터 도망치지 않을 때 도착합니다. 이제 나는 당신에게 초대합니다. 이 메시지가 당신 안에서 일으킨 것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한 단어, 하나의 감정, 하나의 의문, 하나의 직감이라도 좋습니다. 당신이 이곳에 있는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그리고 당신의 목소리는 당신처럼 베일 너머를 보기 시작한 다른 영혼들에게 닿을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당신의 본질을 울렸다면 좋아요를 누르고 공유하고 구독해주세요. 왜냐하면 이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으니까요. 그리고 올바른 침묵 속에서 가장 큰 진실들이 드러납니다.